오늘 말씀의 제목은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까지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그 나라와 왕과 민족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면, 오늘은 앗수르라는 나라와 블레셋이라는 이 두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예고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4절 말씀 통해서 오늘 말씀이 시작되는데요. 우리 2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바벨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이후에 이제 앗수르와 블레셋이라는 이 두 나라를 대해서 심판을 말씀하시기 앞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맹세하여 이르시되, 꼭 하겠다는 것이죠. 무슨 일이 있어도 하겠다는 것이죠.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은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이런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들, 하나님께서 작정하고 있는 것들, 하나님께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은 반드시 이룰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서는 실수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시건치 아니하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 있다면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와 블레셋에 대해서 심판을 지금 예고하고 있고 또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기에 앞서서 내가 맹세하여 반드시 내 계획과 내가 작정한 것을 이룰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말씀, 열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여기에 깔려있는 배경은 이스라엘 민족들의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우리에게 진정한 희망이 있느냐라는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유대 민족들, 더 위에는 북이스라엘 민족들이 이미 앗수르를 통해서 이렇게 망하게 되었지만, 하나님, 왜 우리나라는 힘이 없습니까? 왜 우리나라는 이렇게 약소합니까? 왜 우리에게는 늘 당하는 일만 일어납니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 민족들에게 아니다. 장차 나의 계획은 너희를 영원히 지킬 것이고 보호할 것이고 지금 너희 눈에 보이는 큰 민족들이 언젠가는 다 망하게 될 것이라는 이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자 하나님께서 이 열방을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이제 나라가 나오죠. 앗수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 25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향한 그런 생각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나의 땅에서 파하며 산산이 부서뜨리게 될 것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요. 그것을 짓밟을 것이다, 짓밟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너희가 지금 가장 크게 생각하고 있는, 가장 강대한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는 북이스라엘, 왜냐하면 우리의 동족 북이스라엘을 무너뜨렸던 이 앗수르가 가장 큰 나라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앗수르를 내가 어떻게 심판할 것이라는 것에서 지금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나중에 이제 이사야 37장 말씀 가운데 나오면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옵니다. 이렇게 앗수르의 왕이 예루살렘을 이렇게 포위합니다. 포위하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그 앗수르의 모든 군사들을 다 멸절시켰습니다. 약 18만 5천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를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이 앗수르의 군대를 다 멸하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 민족들이 힘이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무기가 있어서, 어떠한 지혜가 있어서 그들을 무찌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여호와의 사자로 말미암아 인간의 계획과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어떠한 능력으로 무너뜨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앗수르의 군대를 무찌르는 것을 나중에 보게 된 것입니다. 한마디로 이 말씀이 이사야 37장 말씀을 통해서 아, 응답이 되구나. 이전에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계획하심, 이 앗수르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 심판이 이 37장 말씀을 통해서 응답이 되구나 하는 것을 나중에 보게 될 것입니다. 사실 앗수르, 그 당시에 가장 큰 국가였습니다. 열방의 중심적인 역할을 했고 유대민족들만 괴롭힌 것이 아니라 이따가 나올 블레셋이라든지 기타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점점 무찔러 가면서 더욱더 확장시키고자 애쓰고 애썼던 나라가 바로 이 앗수르라는 나라였습니다. 결코 우리가 해볼 수도 없는 나라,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전혀 생각지도 못한 나라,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무찌를 것이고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었다는 것이죠. 사실 여기서 그의 멍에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다. 계속 앗수르라는 나라가 유대 민족들을 공격하고 하다 보니까 매년 이렇게 조공을 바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계속 괴롭힘을 당하게 되니까 늘 이렇게 짐이 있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 앗수르라는 나라를 통해서 자유롭지 못할까? 왜 우리는 이 앗수르를 통해서 늘 괴롭힘만 당해야 될까? 이러한 유대 민족들 마음 가운데 불편함이 있고 멍에가 있고 짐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짐과 멍에를 다 벗어지게 할 것이다라는 것을 유대 민족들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절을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반드시 이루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맹세하여 이루는데 너희를 앗수르라는 이 나라로 말미암아 멍에서 짐에서 불편함에서 다 없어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어떠한 짐이 있습니까? 어떠한 멍에가 있습니까? 어떠한 불편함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기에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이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함을 주실 것이고 이 멍에로부터 이 짐으로부터 벗어나게 할 것이다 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전 여러분 안에 어떠한 그런 멍에가 있고 짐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가장 적당한 날에 가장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인간 스스로는 이 멍에와 짐을 떨쳐내기에는 불가능합니다. 앗수르의 군사들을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통해서 멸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지 아니하고는 결코 이 멍에와 짐을 벗어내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도움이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어서 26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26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하셨나니. 이러한 심판 또 이러한 하나님의 주권이 비단 앗수르라는 이 지역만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온 세계를 향하고 있는 것이고 우리들을 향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만지고자 하는 모든 백성들을 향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온 세계를 향한 의도와 목적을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고 열방을 향하여 편손이라 했는데 이건 한마디로 실제적으로 어떤 행동을 하겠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앗수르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지역과 열방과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4절 처음에 읽었던 그 말씀과 비슷한 말씀을 27절에 한 번 더 얘기하는데 이 말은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27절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폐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한마디로 이 경영의 주체, 이 계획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지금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연약할 수 있습니다. 한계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건물을 짓기 위해서는 많은 설계 도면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지금 있는 이 공간은 그렇게 넓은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큰 복잡한 설계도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고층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난 다양하고 많은 설계 도면이 필요할 것입니다. 설계 도면이 있었을 때 많은 설계 도면 가운데 무작정으로 하나 뽑아서 이 도면이 어디에 있는 어느 위치에 속할 공간입니까? 라고 사람들에게 물어본다 그러면 설계를 직접 하지 아니하는 사람 아니라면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설계를 직접 한 사람이라면 아, 이거는 몇 층짜리의 건물의 설계 도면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는 인생을 잘 모릅니다. 이 세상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야 승리할 수 있고 어떻게 살아가야 잘 살 수 있는지 제한적인 면에서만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지 모든 것을 다 통찰해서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를 만드시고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그 문제는 내가 이렇게 해결할 수 있다, 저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다, 하나님이 직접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결책을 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우리 인생에 도면이 있는데 그 도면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 향한 계획이 있으시고 우리를 향한 작정이 있으시고 우리를 향한 일하시고자 하는 그 방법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는 모든 것을 맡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맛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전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이 힘으로 어떠한 것을 이겨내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주체가, 우리의 삶을 다스리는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며 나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이어서 이제 블레셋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어떤 말씀을 하기에 앞서서 그 때를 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28절에 보니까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하스의 다음 왕은 그의 아들 히스기야입니다. 한마디로 히스기야가 집권하고 있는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향한 경고의 메시지, 심판의 메시지를 지금 이야기하실 텐데요. 우리 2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이스라엘로 보면 이 서남쪽에 있는 나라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나라보다 가장 가깝게 존재하고 있었던 나라이다 보니까 수시로 갈등이 있었고 대립이 있었고 싸우기도 하고 또 불편함을 주기도 했던 나라가 바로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였습니다. 심지어 이전에 있었던 사사시대부터 계속 끊임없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위험하게 하고 불편하게 했던 그 나라였던 것이죠. 그렇지만 이 블레셋 또한 고민이 있고 블레셋 또한 자유롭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앗수르라는 그 나라 때문에 불편함을 늘 여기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앗수르의 한 왕이 죽게 됩니다. 한 왕이 죽게 되다 보니까 앗수르의 왕이 죽자 블레셋의 마음 가운데 이제 우리에게 기회가 오나 보다. 이제 우리가 성장할 수 있고 우리가 좀 더 강해질 수 있는 그 기회가 오나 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기 보면 이제 기뻐하고, 이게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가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이 표현이 뭐냐면 너무 기뻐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 생각으로는 이제 너희들이 강한 나라가 될 걸로 생각하고 있겠지만 기뻐하지 말라. 오히려 뱀의 뿌리에서 더 독사가 나올 것이고 그의 열매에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오히려 상황이 더 악화될 것이고 더욱더 치명적으로 너희에게 해를 입히게 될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지 말라. 이 뜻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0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을 향한 계획을 이야기하고 계시는데요. 우리 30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려니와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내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여기 보면 30절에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려니와, 여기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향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 유대 민족들을 향한 계획하심은 가난한 자의 장자라도 최소한 먹게 되고, 한마디로 이 풍요를 얘기하는 거예요. 풍요롭게 될 것이다. 유대 민족들에게는 풍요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이고 평안히 누우면서 평안 가운데 거하게 될 것이지만 너희 민족들, 블레셋 너희 민족들에게는 기근으로 죽게 될 것이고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게 될 것이다. 한마디로 전쟁의 황폐함을 인한 결과를 너희가 맛보게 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블레셋 민족들에게 지금 경고하고 있고 심판을 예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기대가 있었죠. 아, 드디어 우리도 큰 나라가 되나 보다. 드디어 우리도 이 앗수르라는 나라를 통해서 해방될 수 있고 벗어날 수 있나 보다 하는 기대와 달리 더 안 좋아지고 더 많이 당하게 될 것이고 더 많이 피해를 입게 될 것이라는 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을 것입니다. 열방을 향한 이 메시지는 열방을 향한 그 사람들을 향한 메시지가 아니라 이 열방을 향한 계획하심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이스라엘 민족들이 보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강한 나라가 있으면 이 강한 나라와 좀 친해볼까? 그러면 우리가 좀 덜 손해보겠지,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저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보면 내가 뭔가 좀 유익이 있겠지라는 생각이 있는 것처럼 사람의 본성은 내가 약자라고 생각하면 강자와 좀 함께 붙어 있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이 앗수르, 또 어제 나와 있던 바벨론, 또 오늘 보고 있는 이 블레셋, 이 세 나라는 이스라엘 민족, 유대 민족들보다는 강대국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이 나라의 눈치를 바라보게 되고 저 나라와 한번 붙어볼까, 연합해볼까, 저 나라에 같이 한번 한 마음을 모으게 되면 우리는 잘 살겠지, 이러한 인간적인 마음이 유대 민족들 가운데 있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결코 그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른 나라를 의지하려고 생각하지 말라. 그 나라 또한 내가 심판을 계획하고 있고 작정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가 그 나라를 의지했다가는 같이 망할 수 있다. 너희가 의지할 대상은 하나님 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알려주고자 열방을 향한 심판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나중에 이제 블레셋도 앗수르를 통해서 망하게 되는데 31절 말씀을 통해서 대충 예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우리 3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다 소멸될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소멸될 것인가 봤더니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이 말은 북방에 있는 앗수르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앗수르가 쳐들어오게 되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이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다는 것은 잘 훈련받고 있다는 거예요. 군인들이 잘 훈련되어서 강력한 군대를 이끌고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너희를 소멸시킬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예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 블레셋 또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작정으로 말미암아 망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 유대 민족들에게 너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냐? 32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의 결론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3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묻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도대체 저렇게 큰 나라들이, 저렇게 강대국들이 어떻게 망할 수가 있느냐라고 사신들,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묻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된 일이냐? 이 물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유대 민족들에게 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답 또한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답이냐? 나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웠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거예요. 피난처가 된다는 거예요. 시온을 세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붙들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구원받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택해 주셨고 붙드셨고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영원한 삶이 보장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들, 유대 민족들을 시온을 세우셨으니 택하셨기 때문에, 붙드셨기 때문에, 함께 하셨기 때문에 고통당하는 우리애가 혹시나 고통당하는 것의 모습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영원한 피난처가 될 것이다. 이 메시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시편 기자의 그 찬양이 생각나게 되었는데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이 찬양이 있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힘 되시며 나의 전부 되시며 나의 노래가 되신다는 이 고백이 바로 우리의 고백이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앗수르와 같은, 블레셋과 같은 강함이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내가 해볼 수도 없을 것 같고 내가 비교적 상대적으로 연약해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만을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진정한 피난처요 소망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더 강한 것들을 의지하려는 그 모습을 다 내려놓기를 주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 되시요, 주님만이 우리의 반석 되시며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 되심을 고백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내가 맹세하여 나의 계획과 내가 작정한 것을 너에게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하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이루고자 하는 그 뜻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내 눈앞에 보이는 악한 세력의 그 강함으로 말미암아 좌절하고 싶고 주저앉고 싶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들을 바라보지 말라. 그것들을 의지하지 말라. 그것들과 연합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고 여호와를 바라보는 자에게는 새 힘을 줄 것이고 힘이 되어 주실 것이고 소망이 되어 주실 것이며 진정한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이다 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고백하며 선포하기 원하는 것은, 주님, 내가 어떠한 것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시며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며 우리의 구원 되심을 알고 있사오니 이 고백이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끊이지 않게 도와주시고 일평생 이 고백 가운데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 블레셋과 이 앗수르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작정하셨던 이 놀라운 계획하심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유대 민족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멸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멸시켜 줄 것이라고, 소멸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아버지 교만했던 이 앗수르와 이 블레셋, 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 대적하고 있던 이 모든 열방을 하나님께서 멸하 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사오니 아버지여, 이 세상을 바라보며 이 세상에 강한 사람들을 의지하며 나가는 것이 아니요, 강한 세력을 의지하며 나가는 것이 아니요, 아버지, 우리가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힘과 능력과 소망대과 소망과 피난처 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가는 인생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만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 주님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이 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께 원하시는 그 뜻을 잘 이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형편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늘의 평강을 더해 주실 줄 믿고 풍요로운 삶을 주님께 허락해 주실 줄 믿사오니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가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유대 민족들에게 해볼 수도 없을 것 같고 상대도 되지 않을 것 같던 이 앗수르와 이 블레셋이 어떻게 망하게 되는지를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무리 강한 세력이 있다 하더라도, 아무리 강한 힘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작정하신다면 다 멸하게 될 것이고 다 소멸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의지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강한 사람과 함께하고 싶어하는 이 마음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심을 우리가 알게 되었사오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필요한 부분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채워줄 줄 믿습니다. 유대 민족들을 향하여 풍요로움을 약속해 주셨고 평안을 약속해 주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가는 자들에게 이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사오니 오늘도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만을 일평생 의지하며 나가기도라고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의 인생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우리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우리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